배영 빨리 하는 거요? 배영은 일단 발차기를 많이 연습을 하세요. 배영 발차기 연습하시고 팔도, 아, 물잡기 못하면은 배영이 빨라질 수가 없는데 물잡기 좀 하고 발차기요? 근데 보면은 정신님은 오래 하는 타입이잖아요. 근데 빨리 하시, 그러니까 수영 기록이 빨라지고 싶으시면은 그 정신님 스타일은 사실 단거리 선수의 훈련이 아니에요, 절대. 그거는 장거리라든가 그냥 본인 운동을 위해서 그렇게 하면 솔직히 제가 직언을 드리면 절대 빨라질 수는 없어요. 왜냐면 너무 과부하가 안 걸려. 제가 늘 과부하의 원리 말씀드리잖아요. 그렇게 정신님처럼 뭐 한 이 킬로미터나 삼 킬로미터 하는 것보다 딱 짜임새 있게 일 킬로미터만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돼요. 인터벌 같은 거. 그러니까 그냥 세워라 내워라 그냥 내 페이스에 맞춰 천천히 하면서 한 서너 시간 동안 삼 킬로미터 도는 것보다 딱 오십 분 시, 시간 맞춰놓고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제, 제일 빠른 속도로 해가지고 지쳐 쓰러질 때까지 한 인터벌 열 개 하는 게 아마 기록 단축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. 물론 자세 교정을 하려고 천천히 하는 거야 뭐, 뭐 하셔도 되는데, 제가 정신님을 옆에서 하는 걸 보는데 되게 열심히 하시는 건 맞는데 그렇게 해서 속도가 빨라지진 않을 거예요. 뭐 저도 매일 체크하지는 않는데 그 인터벌이라는 게 뭐냐면요, 원래 대쉬에서는 자세를 아예 안 봐요. 인터벌은 자세 위주가 아니라 속도 위주의 훈련 방, 방법이라서, 제가 왜냐면 정신님의 질문이 기록을 빠르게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. 물론 자세가 좋은 사람이 기록도 빨라지지만, 제가 오늘도 스윗몬스터 그리고 미친물개 쌤 둘의 그 울산 엠비씨 영상을 보고 왔는데, 아, 힘이 스트로크가 엄청나. 진짜 빨라. 그러니까 자세가 물론 그 자세가 스트레이트함 이런 게 좋은 자세라고는 뭐 말 못해요. 그게 장거리는 절대 할 수 없는 영법이기 때문에. 근데 일단 빠르잖아. 할 말이 없어, 빠르면. 자세가 별로라도. 물론 자세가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걸 분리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자세 교정하는 방법과 기록 단축 방법이 다르다는 거. 근데 오늘은 기록 단축을 물어보셨잖아요. 그래서 기록, 기록 단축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예요.